쇼그렌증후군 환자분들은 소금 섭취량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2023년 기준 한국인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WHO 권고 기준에 비해 1.6배 높았습니다. WHO의 하루 나트륨 섭취 권고량은 2g이지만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3.136g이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선천면역계의 대식세포에 작용해서 자가면역성 활성을 증가시킬 수 있고 적응면역계에서는 T셀의 균형을 무너뜨려 자가면역성 염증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세포 조성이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것인데요. 2025년 10월 17일 중국의 한 의학저널에 쇼그렌증후군 환자는 소금 섭취를 줄여야 한다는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고염식이 쇼그렌증후군 환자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건조증의 심화. 고염식은 체내 나트륨과 수분 균형을 깨뜨려 건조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염증 반응의 촉진. 고염식은 NF-카파비 신호 경로를 활성화시켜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를 유도하고 그 결과 쇼그렌증후군 질병 활성이 증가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신장 합병증 위험 증가. 쇼그렌증후군 환자의 약 30%는 신장 침범을 경험하는데요. 고염식은 신장을 과도하게 활성화하게 만들고 이미 손상된 경우 기능을 더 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이미 있거나 스테로이드를 복용 중인 경우는 저염식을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숨은 소금을 주의해야 되는데 김치, 라면, 햄, 통조림, 케첩, 마요네즈 등에는 알아차리기 어려운 소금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